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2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5장 1절에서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1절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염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내 북쪽 내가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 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아멘. <clears throat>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처음 부름받은 날부터 오늘 본문에 보면 23년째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의 사역 23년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회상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23년이라는 긴 시간, 23년은 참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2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어요. 이 23년이라는 긴 시간에 대한 회상은 사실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깊은 슬픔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나이 30살 즈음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으니까 지금 50대 중반에 접어든 예레미야가 그 사역 23년을 돌아보면서 깊은 후회를 한다. 이게 너무 슬픈 거죠. 왜 후회를 하냐면 이 백성은 늘 하나님을 거역하는 백성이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예레미야에게는 23년이 슬픈 시간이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는 그 시간은 기가 막힌 시간인 거예요. 꾸준히 일렀으나 꾸준히 순종하지 않은 이 일관성. 일관성 있는 건 굉장히 좋지만 이런 일관성은 굉장히 슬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뭐에 대해서 일관성이 있는가 살펴봐야죠. 항상 거역하는 일관성은 항상 심판을 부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24년 동안 그런 것은 아니에요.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DNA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거역하는. 모세도 그런 말을 그래서 하거든요. 신명기에 보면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어갈 때 항상 거역하십니까? 아니면은 끄덕끄덕하고 감탄하고 나를 돌아보고 그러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토당토한 말, 뭐 공갈 치시고 그랬기 때문인가? 아니에요. 5절, 6절 보세요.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그 선조들에게 약속한 그 땅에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행복이고 평강이고 그들의 삶의 형통이란 말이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선지자를 보내시는 이유, 그 많은 선지자를 보내셨던 이유, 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23년 동안 한결같이 멸망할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이 얘기는 돌아서라, 돌아서라, 돌아서라. 그러면 너희 복이 영원할 것이며 너희가 결코 해당하는 일이 없을 것이며, 항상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는 7절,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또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앞에서 선지자의 말까지 합치면 오늘 이 15절 본문 안에만 네 번이나 반복해서 듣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이게 마음이 답답해야 정상입니다. 끊임없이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호소를 뒤도 돌아보지 않고 끊임없이 제 길로만 가는 이 일관성 있는 고집, 이거를 완고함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거부하는 아집이라고 그래요. 왜 그래요? 로마서의 표현대로 어둠 때문에 그래요. 무지의 어둠에 이들이 갇혀있단 말이죠. 어쩌면 우리도 그런지 몰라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늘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을 거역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단 말이죠. 그런 유전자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반면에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세요. 13절에 보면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70년의 포로를 생활을 끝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대로 그 땅에, 바벨론의 그 땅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실행하시겠다. 말씀하신 그대로 신실하게 행하시는 하나님. 바벨론에 대한 말씀도 그러하시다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약속의 말씀은 어떻게 하겠는가 하는 거예요. 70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면, 징계의 시간이 끝나면 너희들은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 약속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땅, 바벨론 그 땅에게 선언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불신실했는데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셨다는 거죠. 우리는 어쩌면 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심하는지 몰라요. 안 믿는지도 몰라요. 어쩌면 인간 안에 담겨있는 이 불성실함이 그렇게 하나님도 바라보는 것은 아닐까 생각하는 거죠. 하도 배신하는 인간들 속에 살다 보니까 우리의 경험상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죠. 늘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드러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배신과 불성실함이 내 안에 가득하기 때문에 내게 보여지는 모든 것, 심지어 하나님조차도 배신과 불성실함으로 가득한 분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에 기웃기웃했던 이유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앞에서 나는 어떤가? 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는가? 믿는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믿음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위기에 닥칠 때, 아프고 병들고 눌리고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죠. 그때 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가, 아니면 끊임없이 의심하면서 비척대고 있는가. 우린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보배라고, 존귀하다고, 목숨 걸고 사랑한다고 그렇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딸이고 아들이잖아요. 믿으십니까? 우리 안에 성령께서는 날마다 날마다 너는 하나님의 상속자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 모든 것을 걸고 나를 행복의 길로 인도해 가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에게 닥치는 어떤 이런 어려움들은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섭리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아브라함이 부침 있는 삶을 살았잖아요. 믿음의 조상이라 하지만은 뭐가 믿음의 조상이에요? 별로. 한번 마지막에 이삭 바칠 때 외에는 별로 믿음의 모습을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 그를 믿음의 사람이라고 그래요. 왜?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자리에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정말 다윗의 삶이 하나님께 쏙 드는 삶을 살았습니까? 아니잖아요. 살인자고 남의 아내 빼앗은, 남의 가정 파탄시킨 파렴치한이고, 예? 자식들도 못 믿고, 그리고 자식 교육도 제대로 못 시키는 그런 무능력한 아빠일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수없이 도망다니고 수없이 무너지고, 그런데 수없이 넘어졌다가 수없이 일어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다윗이 도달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이 누구하고도 안 바꿀 그런 사람으로 그가 성장해 가는 것이요. 누구의 승리예요? 하나님의 승리. 우리는 늘 그러고 살아요. 늘 넘어지고 그러다가 하나님의 손 붙들고 또다시 일어나고, 늘 넘어지고 하나님의 손 붙잡고 또다시 일어나는 이런 반복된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하향 곡선이 아니라 상승 곡선을 기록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그렇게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이라는 긴 고난의 시간을 지나갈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도저히 이제 하나님의 그 진노를 물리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를 하세요. 70년의 포로를 생활을 하도록 맡겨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아봐라라고 70년을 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나 70년, 겨우 70년. 출애굽기 뭐라 그러십니까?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데 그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고 악과 과실은 용서하시는 분. 그러나 자손 3, 4대까지 죄의 값은 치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3, 4대 약 70년인 거예요. 근데 70년과 영원히 비교가 됩니까? 뒤집으면 뭐겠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잠시 화를 낼 수는 있다. 하지만 사랑이 멈추는 법은 없다. 그 얘기잖아요. 그리고 그 증거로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속량하게 하시는 거죠. 주일 말씀을 준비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믿음이 없어서 우리가 구원을 못 받는 것이 아니고 율법의 기준에 합당하지 못해서 우리가 구원을 못 받는 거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도 우리의 믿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량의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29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힘들게 한 모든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여기 보면 15절에 진노의 술잔을 받아서 그들에게 마시게 하라. 29절에 보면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예루살렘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거기서부터 하나님이 심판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을 함부로 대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얼마나 크겠는가? 우리식으로 표현은 뭐예요? 내 동생 괴롭히는 것은 나만 할 수 있는 거야. 내 동생 나는 괴롭혀도 남이 내 동생 괴롭히면 못 참는 거야. 그만큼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다독이고 바로 세우기 위해서 야단은 쳐도 남이 내 자녀들을 건드리면 하나님도 못 참으시는 거예요.
잠시 내 자녀 교육을 위하여 매는 드셨지만 그 매를 하나님께서 고이고이 보관하지는 않아요. 분질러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저도요, 대나무자 많이 분질렀습니다. 손바닥 내! 그리고 나서 울고 있으면 에휴, 내가 뭔 짓 한 거야. 확 분질러 드리고 확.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분질르지 말고 잘 참을걸. 근데 그게 아빠 마음 아니겠습니까? 야단을 쳐도 괜히 야단 치고 나면 용돈 주고요. 괜히 야단 치고 나면 어디 데려가고. 미안해서. 잘못은 그놈이 했는데 누가 미안하다 그래요? 그렇죠. 하나님도 잘못은 이스라엘 백성이 했는데 미안하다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 바보 같은 하나님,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사랑의 바보, 이 딸 바보, 아들 바보, 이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세상을 향하여 때로는 젊은 사자가 포효하듯이 포효한다. 오늘 예레미야가 들려주시는 이야기예요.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믿으십니까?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돌아서라고, 하나님만 전심으로 바라보라고. 그러면 당신의 모든 것을 걸고 우리를 사랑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영원히 사랑하시는 사랑의 바보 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잠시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도 잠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늘 하나님을 거역했던 이스라엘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바라봤던 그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